워시타워 찾느라 지치셨죠? 대특가 떴습니다. LG전자 트롬 오브제 컬렉션 워시타워 W20WHN 드럼 세탁기 24kg 건조기 20kg를 지금 쿠팡에서 핫딜로 만나보세요. 네이버 최저가 184만원보다 무려 4만원이나 더 저렴한 180만 9,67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이 가격 차이로 치킨 한 마리 사먹고도 남겠네요. 이 제품은 세탁기와 건조기가 하나로 합쳐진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공간 절약은 물론이고 세탁의 편리함까지 제공합니다. 최대 24kg의 대용량 세탁과 20kg의 넉넉한 건조 용량으로 대가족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트롬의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옷감 손상 없이 깨끗하고 빠르게 세탁과 건조를 완료합니다. 세탁기 앞에서 기다리는 시간이 줄어드니 그 시간에 치킨을 주문해보는 것도 좋겠죠? LG 트롬 워시타워는 단순히 가전제품 이상의 가치를 제공합니다. 스마트 인버터 모터로 에너지 효율성을 높였고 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하여 조용한 세탁 환경을 제공합니다. 이 모든 기능이 결합된 워시타워는 바쁜 현대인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또한 깔끔한 오브제 컬렉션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 집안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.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LG 트롬 워시타워로 스마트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. 아침에 세탁물을 넣어두고 출근하면 퇴근 후에는 뽀송뽀송한 옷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편리한 생활을 가능하게 하는 LG 트롬 워시타워를 쿠팡 특가로 만나볼 수 있는 지금이 바로 절호의 찬스입니다. 여러분의 삶에 여유를 더해줄 이 멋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